내 몸을 살리는 음식 여덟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뇌를 살리는 음식 브로콜리. 브로콜리에는 뇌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제와 비타민 K가 풍부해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눈을 살리는 음식 시금치. 녹색잎 채소 속 항산화제가 눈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백내장과 황반변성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심장을 살리는 음식 토마토. 토마토 속 풍부한 라이코펜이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간을 살리는 음식 비트. 비트의 베타인 성분이 간 해독 작용을 도와 지방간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위를 살리는 음식 양배추. 위 점막을 보호하는 비타민 유가 풍부해 위궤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신장을 살리는 음식 오이. 오이는 수분 함량이 높아 신장 기능을 촉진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 신장 질환, 신장 결석이 의심된다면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췌장을 살리는 음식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에는 아스파라긴과 글루타치온이 풍부해 췌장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뼈를 살리는 음식 케일. 케일에는 칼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해 뼈 형성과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장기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